자, 영상 보시는 분은 먼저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답을 확인하시길 바라요. 자, 답은 이렇습니다. 우리 1번은 이유는 안 썼어요. 귀찮아서. 쓰려면 너무 주절주절하니까. 그리고 3번에 모는 종이가 주어졌으니까 여러분들 모는 종이가 줬다는 얘기는 뭐예요? 입사각, 반사각 정확하게 표시해달라는 얘기예요. 그죠? 그리고 이거 그릴 때 여러분들이 선은 몇 개만 그리면 돼요, 그거? 두 개는 그려야지, 두 개는. 하나만 그리면 안 돼요. 두 개는 그려야지. 어디서 출발해야 돼? 어디서 출발하는 게 그리기가 편하냐고.
양끝.
양 끝에 가게, 그 관찰자에서 양 끝에 가게끔 선 그려주면 각도가 모는 종이 가지고 몇 칸 몇 칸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럼 반대쪽에도 똑같이 수직하고 수평 몇 칸 몇 칸 그려가지고 딱 두 개만 그려주면 정확하게 뭐가 나와요? 저 물체의 반만큼이 보이게 되는 게 나오죠? 예, 그러면 제대로 그린 거니까, 예, 그런 식으로. 자, 혹시 질문할 거 있으면 해보시겠어요? 질문할 거 있으면 번호 불러주세요. 질문할 거. 왜 질문을 안 해? 영상 찍어야 된다니까, 이 사람들아.
4번.
4번? 4번은 할게. 자, 여러분들 봐서 알겠지만 1, 2, 3번이 경기 문제예요. 놀랍게도.
1,
느낌 개쉽다.
10번.
작년에는, 재작년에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작년, 재작년 두 해 연도 경기가 다 개쉬웠어요.
아,
작년에도. 과학쌤하고 작년 거 한번 해보세요. 작년에도 더더욱 마찬가지 쉬웠어요. 다른 과목은 모르겠어. 물리는 진짜 쉬웠어요. 근데 과학은 전반적으로 2년 연속 쉽게 나왔어요, 경기가. 그래서 본때를 보여줄 때가 되긴 했는데 <laughs> 경기가 이대로 물러설 경기가 아니라서 원래. 근데 희한하게 너무 쉽게 나왔다는 얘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쉬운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가장 기본적인 역학 문제잖아요. 그죠? 가장 기본적인 중력에 대한 이 얘기가 나온 거니까 기본적으로 역학적 에너지 보존 요거 알고 그 다음에 중력에 대한 가장 간단한 내용 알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잖아요. 이 실험 2번 같은 문제는 여러분들 뭐예요? 이게 생각보다 여러분들 정답률이 다 맞을 것 같잖아. 생각보다 정답률이 안 나와요. 생각보다. 생각보다 이게 80% 90% 나올 것 같지만 실제로 그렇게 안 나온다는 거예요.
꼼꼼하게 여러분들 실험 뭐 비교하는 거 그리고 긴장하고 등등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여러분 정확하게 실험을 가지고 기본적으로 따져야 되는 것들, 뭐가 저속 변인인지 뭐가 종속 변인인지 정확하게 분석하는 거. 아무리 얘기해도 뭐 할 얘기가 별로 없기는 해요. 그죠? 영상을 찍으려고 별 얘기를 다 하고 있는데 할 얘기가 없어. 3번 여러분들 작도. 여러분들 거울의 기본적인 작도는 뭐예요? 입사반사예요. 입사각과 반사각이 같다라는 거 기본적인 거 가지고 작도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 까먹지 마시고요. 그러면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 오래 끌었다. 4번 더 이상 끌 수도 없다. <clears throat> 4번에 1번은 여러분들 물리 문제가 아니라 이건 거의 화학에서 많이 하는 문제잖아요. 원자 하나가 개작고 그게 아보가드로 숫자가 엄청나게 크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한 문제잖아요. 그죠? 이건 그냥 계산만 하면 되니까 크게 문제될 거리 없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그냥 그대로 계산하시면 뭐 부피 계산하시고 그 다음에 개수 가지고 따져가지고 쭉 따지면 되는 거니까 답 그대로 계산하시면 크게 문제될 거리 없고요. 자, 2번 문제는 뭔가 파동하고 전자기하고 섞여가지고 뭔가 되게 어려워 보이잖아요. 그죠? 근데 읽어보면 아니라는 거, 그지? 그냥 여러분들 얼마 동안은 닿는 거예요. 그 그림을 보시니까 반, 전체 주기의 반 시간 동안 어떻게 됐다는 얘기야? 액체하고 닿았다는 얘기, 그지? 반 시간 동안 어떻게 됐다는 얘기야? 안 닿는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럼 닿을 때는 전체 전류가 얼마가 된다는 얘기예요? 1옴짜리 두 개가 병렬 연결되어 있는 거니까 각각 몇 암페어가 흐를 거야? 3암페어가 흐를 거야, 그지? 그럼 3암페어가 흐를 거니까 각각 해가지고 6암페어가 흐를 거잖아, 그지? 나머지 반 시간 동안 안 닿으니까 얼마? 위쪽에 어떻게 저항이 무한대가 되니까 전류가 안 흐를 거 아니야, 위쪽으로, 그지? 그럼 3암페어가 된다. 요걸 주기적으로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잖아. 그래서 문제가 되게 길어. 복잡하다고. 그래서 문제를 제발 잘 읽으시라고요, 그지? 그 다음에 출발할 때 처음에 닿는 건지 안 닿는 건지 그것만 꼼꼼하게 확인해주면 여러분들 이런 문제는 틀릴 리가 없다라는 거. 이 그래프만 그리고 나면 그 다음에 전류값이 얼마가 돼, 평균값이 얼마인지 그냥 나오잖아요, 그죠? 예, 나오고 그 다음에 이 R값은 뭘 구하는 거예요? R값은, 대문자 R값은? 아, 이 평균값과 같은 전류값이 가지려면 얘는 얼마가 돼야 되겠냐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이 R말이 어떻게 됐다는 얘기야? 3번은 몇 R짜리하고 2R짜리하고 여기 R짜리가 이렇게 병렬로 연결되어 있다는 얘기잖아요. 3V에, 그지? 여기 전류계가 있는 거고. 근데 여기 얼마가 흐르고 싶다는 얘기예요? 4.5A가 흐르고 싶다는 얘기죠? 4.5A가 흐르고 싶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하고 여기 두 개 합한 게 여기 이만큼이 돼야 되는 거잖아, 그지? 근데 병렬이니까 기본적으로 뭐가 일정해? 전압이 일정하잖아, 그지? 그럼 전류비가 1대 2가 될 거고 둘이 더한 게 4.5니까 맞아? 그럼 각각 여기 얼마 흐르는 거고 3A가 흐르는 거, 여기 1.5A가 흐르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3V 걸렸는데 3A 흘렸으니까 R은 얼마라고? 1옴짜리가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잖아요, 그죠? 자, 진동수를 증가시킨대요. 그럼 뭐야? 주기가 짧아지겠죠? 그럼 요 간격이 줄어들긴 할 거예요, 그죠? 그런데 요 숫자에는 변화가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그럼 평균값은 변화 있다, 없다? 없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자, 많은 얘기를 한 것 같지만 7분이 안 됐네요. 이러면 안 되는데.
지구가 아까 2시간 동안 21분 찍었어요.
아, 그래? 다 해서? 아, 난 21분도 못 찍겠는데. 자.